안녕하세요. 김은정의 머니라벨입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나요? 휴일이 금방 지나가 버린 것 같죠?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리는 이 감사 영상을 만들기 시작하면서부터 저는 일주일이 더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월요일에 미라클모닝 시간에 감사에너지 동영상을 올리고 나면 금세 또 주말을 맞이하고 영상 편집 작업 숙제가 떡하니 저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도 긍정에너지 만들고 나누는 시간이라 즐기면서 하고 있는데요. 기계치인 저에게 편집은 고난도의 숙제랍니다. 차츰 나아지겠죠? 여러분, 감사 이야기 나누는 동안 함께할 따뜻한 차 준비되셨나요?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게 몸속 오장육부에 좋다고 해요. 그러니 우리 여름이 오더라도 가급적 모닝차는 따뜻하게 마시기로 약속. 자, 그럼 감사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지난 일주일 동안 감사 요정들이 남겨주신 감사 이야기부터 함께해요. 다급한 하루 일상과 성장통을 겪고 있는 제게 감사일기 유튜브를 보고 뭔가 잔잔한 호수와 같은 마음의 평온을 느껴봅니다. 피천득의 5월의 시로 마음 따뜻한 하루 시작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감사요정 문경남님 감사합니다. 감사라는 필터를 마음에 끼우기만 하면 모든 게 다르게 보이고 훨씬 행복해집니다. 오늘도 디엠님 영상 보면서 감사 필터를 한 번 더 닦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요정 타멘수님 감사합니다. 댓글로 감사 이야기 나눠주시는 감사요정님의 메시지 또한 감사 에너지가 느껴져서 여러분께 공유하고 있어요. 멋진 감사 이야기 나눠주셔서 고맙습니다. 일주일 감사 이야기 시작합니다. 제 강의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에게 10,000원의 행복은 텃밭한테 받고 있어요. 10,000원으로 싱싱한 야채를 무한히 먹을 수 있답니다. 아삭거림이 달라서 마트에서 산 야채랑 비교가 안 되거든요. 퇴근길에 텃밭에서 야채를 가져와준 남편님 감사합니다. 직장에서 간식으로 나온 달달한 빵을 저와 아이를 위해 챙겨왔어요. 소소한 것이지만 남편의 마음이 느껴져서 늘 따뜻한 감동이 전해집니다. 감사합니다. 봄에 잘 입을 수 있는 원피스를 선물 받았어요. 그것도 세 벌이나 말이죠. 당분간 봄에는 옷 쇼핑 없이 지낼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스타벅스 KT 쿠폰을 사용해서 1,300원으로 별 적립을 하고 디카페인 라떼를 마시며 작업을 하고 있는데 반가운 문자가 띵동 하고 왔어요. 달콤한 디저트 세트에 당첨되었다는 문자.
생각지도 못했던 문자라 기쁨이 두 배였어요. 감사합니다. 생각지도 못한 감동적인 선물들 덕분에 행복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수업을 통해 인연이 된 어린 제자들과 코칭과 강의를 통해 인연이 된 성인 수강생들까지 소중한 인연에 늘 감사하답니다. 깜짝 선물이 주는 감동을 저도 나누며 마음이 풍요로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동안 증가폭이 주춤했는데 그 정적을 깨고 구독자 한 명이 늘었습니다. 갈 길이 멀지만 용기 잃지 않고 꾸준히 할 수 있는 힘이지요. 영상을 들어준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특별한 일정 없으면 가족 모두의 힐링 요소로 구성된 휴일 루틴을 실천합니다. 휴일이 주는 달콤함을 만끽할 수 있도록 평화로운 일상이 감사합니다. 오늘의 좋은 글은 이혜인님의 글입니다. 힘들 때일수록 기다려지는 봄날 같은 사람, 멀리 있으면서도 조용히 다가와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드는 사람, 소리를 내어도 어찌나 정겹게 들리는지 자꾸만 가까이 있고 싶은 사람, 솔솔 부는 봄바람같이 자꾸만 분위기를 띄워주는 사람, 햇살이 쬐어든 담 밑에서 싱그럽게 돋아나는 봄나물 같은 사람, 온통 노랑으로 뒤덮은 개나리같이 마음을 울렁이게 하는 사람, 조용한 산을 붉게 물들인 진달래처럼 꼭 보고 싶은 사람, 어두운 달밤에도 기죽지 않고 꿋꿋이 자기를 보듬는 목련 같은 사람, 봄 소식들을 무수히 전해주는 봄 들녘처럼 넉넉함이 싱그러운 사람, 너무나 따뜻하기에, 너무나 정겹기에, 너무나 든든하기에 언제나 힘이 되는 사람, 그 사람은 봄날 같은 사람, 바로 당신입니다. 읽는 동안 마음이 참 행복해지는 글이어서 여러분께 들려드렸어요. 봄이 주는 선물을 만끽하는 5월 보내시길 바랍니다. 선물 같은 하루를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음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를 온전히 나의 것으로 살아내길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